왜 안 내려줘?
야, 그 팀 가면은 우리 팀 오면 노보밖에 안 간다.
어.
<laughs>
노보에 적응해라.
너랑은 밀배만 갔잖아.
노보에 적응해야 된다.
다른 지역 가보고 싶으면 다른 파티 찾아야 돼.
어,
<laughs>
아, 그리고 원호야.
어.
그 디스코드 그 서버 알람 끄기 있어.
어. 야, 내가 그거 말하고 어떻게 알았어?
어, 나 방송 보고 있었는데?
아, 그래?
어.
여기 방송반이에요.
아, 방송 보면서 밥 먹었지.
아, 뭐야.
아, 밀배다. 밀배를 평정하러 간다.
지금 방송 보고 있어?
세상,
우리 하는 거?
어,
세상 이거 유튜브 방송 그냥 키기만 하면 알아서 녹화도 돼? 프로그램 따로 안 깔고?
프로그램 따로 안 깔고, 이거, 뭐지?
방송할 때 녹화하기 따로 있죠.
이거 그, Alt F8 누르면 그 엔비디아에서 이거 하는 게 있어.
어,
그러면 자동으로 지가 방송이 되면서 나중에는 방송이 끝나면 지 알아서 업로드가 되더라고.
음,
형, 근데 그거 따로 저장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?
어, 따로 저장 안 해도 돼. 그래서
와, 좋다.
좀, 쩌네.
아까 너 들어가 봤지? 어제는 시간대별로 내가 다 해놨어.
네.
엔비디아의 프로그램이 따로 있잖아.
적발견?
내 앞에 하나 있어요.
어, 주유소 단지에 적 하나.
네, 봤어요.
차 타고 가실 분
잡고 갈까요?
저요.
어디 있어요?
여기
어, 앞에 있네.
어, 가야.
애니 앞에 건물 안에 하나. 같이 주먹으로 팰래요? <laughs>
여기 건물
형, 제가 태우러 갈게요. 아, 형,
서버가 상태가 안 좋다.
일단은 버리고 갑시다.
잠깐만.
안 넣었어요.
서버 상태가 안 좋네요.
야, 저기 앞에 한 명 그냥 꽁킬 있는데 안 잡고 가게?
꽁킬 어디 있어?
꽁킬은 아니고,
어,
여기 뒤에 주유소 있는 데 있어, 이 건물에. 나 일단
잡고 갈 거예요?
잡고 가자.
뒤에 쫓아오겠지, 저마가 분명히.
그래.
아, 따라오시게. 여기 있네.
아우. 아이고, 아이고, 총 줘요? 총 줘?
야, 저 새끼 총 들었다.
총 좀 주실래? 총.
잠깐만요.
나왔다, 나왔다.
자, 여기 총 드릴게요. 같이 주는 바람에 <laughs> 떠봤어요.
고마워요.
예. 꼭 죽여주셔야 돼요. 예.
네. 뒤졌다.
아, 서버렉 진짜 심하네, 이거 또.
오!
어!
설마, 설마, 설마.
아, 씨.
야,
두 대 꽂았는데. 와, 소름. 두 대 꽂아놨어요.
어디에요?
저 담벼락에 있어.
몽구야, 네 앞에. 와, 씨, 두 대 박았는데. 내가 밀렸어.
개자식.
어이없음.
차로 밟아버리고 싶다. 여기 하나 들어갔다. 여기 건물. 아, 여기 뭐라 그러지, 여기?
몽구야, 걔 샷건이다.
어, 확인, 확인.
NW.
응.
한 대.
샷건이야!
와!
또 죽었어요?
야, 또 죽다니 말 섭하게 하네.
하나 기절.
일로와. 일로와 이 새끼.
죽을 수도 있지. 복수해, 얼른.
범아, 아까 거기 우리 죽은데 거기 일평집에 있어.
우리 죽은데.
일평집에.
아, 나 지금 장전이 안 돼. 장전 지금 28째 하고 있는 것 같은데.
<laughs> 28세 창자.
어, 펍.
아, 이거 렉 왜 이렇게 렉 엄청 심하다. 또 멈췄어.
맞다.
어어.
확인, 확인.
아, 또 멈췄어.
아씨.
와, 샷건 잘 쏘네. <laughs>
뭐, 샷건을 어떻게 해.
아, 나 이거 멈춰갖고 씨.
추워?
야, 원호도 이제 컴퓨터를 맞출 때가 된 것 같다.
아니.
친구 왔어, 친구. 내 것, 아, 나 총 있는데.
몰라면 와봐 씨.
야, 되게 샷건 잘 쏜다, 쟤.
아우 씨.
약간 맥크리식으로 운영하는데, 쟤?
샷건을 뭔 카고팔처럼 쏴.
온다, 떨었다, 떨었다. 둘이다, 둘. 와, 진짜 잘 쏜다.
아, 뭐야 이거.
어?
뭐 샷건맨들이요?
아니, 눈 안 먹을 거면 아니 돼.
아, 근데 서버렉이 심해갖고 참.
여기다 딱 올려.
아, 졌다.
한 판, 아, 이러면 한 판 더 해야죠. 아쉬운데.
야, 수영아 한 판 기다려봐 새끼야.
야, 나 딱 타이밍 맞게 일부러 죽었는데.
<laughs>
한 번 해. 한 번 더 해.
야, 너무 야 진짜.
아, 근데 나 진짜 펌프 샷건 20발 놓고 있었어.
야, 수영아 진짜 광속 탈락했어. 이거 진짜 너무하다. 이거 아니다 진짜.
몇 킬 했어?
몇 킬이긴 무슨 씨발 장전이 안 돼. 진짜 아이템이 안 줘서 지금.
나는 2kill 했다. 밀베 가서. 다 뒤졌어.
우리 팀은 전멸했다니까.